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육감철학님 매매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키움 실전투자대회 1억 리그의 4위에 있습니다. 전일 종가 베팅했던 시간의 단일가에 매수했던 엑사이엔씨 매도했던 흔적이 있네요. 그래서 9시 3분에 이제 보면 이제 같이 볼 건데 물량을 이제 적어 놓고 같이 추적을 해보겠습니다. 2042주, 7000주, 4636주, 1077, 4233주. 이렇게 이제 9시 3분에 체결이 됐죠. 이렇게 끊어져서 체결되는 거 봤을 때는 나눠서 아래로 시장가 매도를 한 게 아니라 위에 걸어놓고 지금 매수 주문이 들어온 것만큼 체결이 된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호가창을 보기 전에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엑사이엔씨 이렇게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을 당일 보여줬고요. 시가총액은 이제 436억, 투자자는 외국인 팔았습니다. 보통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은 이렇게 급등할 경우에 외국인이 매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당일 흐름을 봤을 때 9시 3분에 이제 팔았죠. 9시 3분이면은 이 가격대에서 팔았습니다. 보면은 9시 2분부터 시작한 걸 알 수 있는데요. 시가가 지금 15.21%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VI가 걸려서 2분 뒤에 이제 거래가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호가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물량을 이제 적어 놨고요. 9시 3분부터 시작이 돼서 이제 10초 전, 이제 차트는 이런 모양을 그려주고 있고요. 이제 10초 뒤부터 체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때 또 매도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매도하는 그런 시기이고요.
이제 호가창 흐름이 빠르죠. 빨라서 지금 일일이 다 물량을 파악할 수 없는데 그 매수하는 물량들을 좀 관찰하면은 저 체결되는 수량이 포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워낙에 빨라서 지금 다 볼 수가 없고요. 확실한 거는 지금 이 가격대에서 매수가 아니라 매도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9시 2, 3분 내로 다 처리를 하죠, 물량을. 그래서 이제는 너무나 익숙해서 안 봐도 예측이 가능할 그런 매매 패턴입니다. 그래서 9시 3분에서 이제 4분 되기 딱 전, 이제 여기까지 이제 전부 이제 청산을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엑사이엔씨 이후에 이제 하락하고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제 원래 다른 매매자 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찍어보는데, 육감철학님은 장 초반에 매도를 하는 게 패턴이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을 이제 따로 굳이 찾아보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면은 장 초반에 시가가 정해지는 것도 의미가 있는 가격대에서 정해지거든요. 그래서 1515원이 의미가 있는 가격은 맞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봐도 이런 부분 보면은 고가가 1515이죠. 여기까지 탁 급등해서 맞고 내려온 겁니다. 여기서 왜 맞고 내려왔냐? 매도 물량이 큰 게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물량까지 탁 찍고 그걸 뚫지 못하고 벽을 부딪힌 다음에 떨어진 거죠. 똑같이 시가는 1510원에서 15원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가가 결정되고 종가가 결정되는 것도 의미 있는 가격에서 결정이 되는 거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매도한 가격대도 비슷한 가격대긴 하죠. 근데 육감철학님은 시간으로 그 매도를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9시 1, 2분, 늦으면 3분까지 이제 다 매도합니다. 그래서 가격보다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엑사이엔씨 매도를 하고 이제 가지고 있었던 국일제지도 매도를 합니다. 국일제지는 단일가에 걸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제 여기 단일가에 걸렸죠. 9시에 이렇게 있고 거래가 한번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국일제지도 20만 주 4억 4,400만 원을 매도했습니다. 국일제지도 한번 볼까요? 궁금하니까. 이제 장 초반에 이렇게 있었고요. 이 상한가에 이제 이렇게 체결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종목 다 매도를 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또 다음을 준비하는 그 매수는 어떤 종목이 됐을까? 두 종목을 했네요. 크리스탈 신소재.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제 갭이 떴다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시가총액은 이제 코스닥 기업이고 1287억, 외국인은 팔았습니다. 이렇게 그 시가총액이 작을 때는 급등할 경우 외국인이 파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고 이제 모두가 이제 예상할 수 있겠죠. 이제 시간의 단일가는 당연히 떴을 겁니다. 상승을 했겠죠. 역시나 너무나 이제 예측하기 쉬운 그런 매매를 보여주고 있고, 우리도 이제 잘 공부해서 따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몇 시에 샀냐면요. 6시에 이제 샀거든요. 6시면 지금 상한가에 도달한 단계죠. 물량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얼마 샀냐면은 크리스탈 신소재 10만 주, 거래량은 지금 9만 주가 떠 있는데 이 앞에 더 있나 봅니다. 그 거래량 앞에가 잘리는 것 같은데 잘렸겠네요. 이 누적이 지금 더 크니까. 그래서 6시에 매수를 이렇게 10만 주 하고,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 말고 흥구석유도 얼마 전에도 매매를 했었죠. 이것도 매수를 하는데 시가총액은 840억, 외국인 팔았고요. 마찬가지로 시간의 단일가에 당연히 이렇게 떴겠죠. 6시에 5,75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흥구석유는 이제 만주 정도 샀고요. 그리고 이제 또 강조하지만 여기서 시간의 단일가 떴다고만 사는 게 아니라 항상 기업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매수할 때는 이슈가 있는 종목을 사는 거고요. 전일에 매매했던 거는 그래핀 관련한 거였죠. 구글이 뭐 투자한다 안 한다. 그래서 역시 4시 30분, 4월 30일 4시 7분에 신형 합성운모 생산설비 개발 30일 밝혔다. 그래서 육감철학님 매매를 이 중간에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시간에 이슈가 생기고 시간의 단일가에 이슈가 생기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종목을 매수해서 다음날 9시 3분 안에 파는 게 육감철학님 매매입니다. 역시 그래핀이네요. 그래서 이전 종목들이 다 상승을 했으니까 순환 매매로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를 들어갔네요. 그래서 그래핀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종목 토론실 보면은 이렇게 안티들이 좀 있죠. 사고 싶은 사람들 대기 매수자들이고요. 그 다음에 흥구석유 샀었죠. 흥구석유는 얼마 전에 또 매매를 했었던 종목인데 과연 뭐 연속된 이슈가 있을지 없네요. 그래서 그 금액으로 봤을 때는 지금 가장 크게 들어간 게 크리스탈 신소재는 2억 정도 들어갔고 흥구석유는 6천만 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베팅한 건 크리스탈 신소재고 흥구석유는 그냥 간을 보는 정도의 그런 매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종목 매수를 했고, 예상할 수 있듯이 목요일 날, 수요일은 근로자의 날이라서 쉬거든요. 목요일 날 크리스탈 신소재랑 흥구석유 둘 다 갭이 뜨고 9시 3분 전에 팔 것을 예상해 봅니다. 그 다음에 그 XINC랑 그 뭐죠? 국일제지 매수했던 거는 여기서 보면은 매수했다는 게 여기 나와 있고, 국일제지도 여기 매수했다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